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한남매 겨울 대소동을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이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트리를 먼저 만들어 버렸어요. 보시면은 트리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자꾸 내려놓고 이씨, 이거 안 뜯어지냐? 됐다. 어? 잠깐만. 이거 저장 용량을 늘리면 시간이 계속 늘어나는 건가 봐요. 원래는 3분이었는데 지금 6분 20초로 늘어났네요. 그러면 더 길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죠. 보면 책이 있는데 어느 트리 요게 엄청 핫하대요. 핫하대요. 이거는 이거 흔한남매님, 으뜸님이랑 에이미님이 이걸 적으셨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적은 거를 흔한남매님에게 보는 거예요. 뒤에 여기에 흔한남매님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으면 보내면 흔한남매님에게 보고 싶 이 주소나 이름, 전화번호를 적으시면 이 우체통에 넣어서 보내시면 여기 흔한남매 10권을 준대요. 선물이 흔한남매 10권. 저는 9권밖에 없거든요. 네, 10권을 준대요. 와, 진짜 신기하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흔한남매 겨울 대소동 책인데 여기 보시면 진짜 신기한 게 있거든요. 트리가 넘어졌네. 여기 보시면 트리 만들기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가랜드 만들기도 있어요. 와, 엄청 귀엽다. 으뜸 에이미랑 자몽이, 흔둥이랑 여기 순록이, 엄지도 있네요. 와, 귀엽다. 저 내미는 거 봐. 귀엽다.
여기는 야 친구들 따릉따릉 따릉해요. 여기 적혀있네요. 자, 오, 얘는 차례가 있고요. 얘는 등장인물이 나와요. 어뜸, 에이미, 엄지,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여기 순록 인형이 있네요. 자, 이렇게 흔한남매 겨울 대소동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오도록 할게요. 안녕!